버린 건가요? 아니라고요? 휴, 다행이에요. 와, 모기예요. 모기는 제일 위험하잖아요. 한번 볼까요? 이건? 이거 뭐예요? 일단, 주사기는 또 뭐야? 에이, 상대치? 이상하네요. 일단 해볼게요. 하, 입, 핫! 가자, 엘리언! 안 돼, 이 녀석이! 하! 가자, 고무고무. 하하하. 이게 바로 나이친의 오트라이 프라임이다. A 오트라이 프라임. 한 번 더. 이거 너무 쉬워요. 하나. 제일 많은 숫자, 우, 닭은? 닭고기지. 에야, 에야. 얼마 안 되는데 벌써 이만큼 왔죠? 가자! 진격이다! 진격의 거인이다! 이게 바로! 진격 거인. 잠깐! 안 돼! 모기하기 쉬워. <laughs> 모기 엄청 쉬워. 모기 안 할 거야. 난 상자치가 좋아. 상자 7, 7. 이번에 어디가? 여기만. 잠깐, 개구리 녀석. 두가. 핫, 차, 핫, 으아, 오, 오. 오, 너무 심해. 이거는 뭔가야? 넌 죽다 된다. 뭐야? 허허허. 기분이 좋네요. 뭐야? 뭐요? 이번엔 저기 가서 잠깐만요. 가자! 하이퍼 볼스터! 이 녀석이 완전 좀비가 돼버렸네. 오, 벌 좋은데.
지금은, 하. 어, 외로운 사람이 때 주게 되죠. 어, 뭐야 이게? 벌 같은 건 나한테 좋지. 제발, 제발, 벌! <laughs> 벌 같은 거 쏘이면 통통 보여 보인다고요. 그래서 벌 보면 빨리 빨리 멈추세요. 응? 이제 오, 뭐야, 고양이. <laughs> 저게 뭐야? 둔둔 뚜루룬 둔둔 하하하. 가자, 피 빨아먹기 랄라. 어, 뭐야, 안 돼. 오, 상제치. 어, 뭐야? 반칙. 100개 가자. 하. 오, 쉽네. 이거 엄청 쉽네. 보스, 너 잘못한 일이라 보스 해주겠어! 너가 잘못한 거야. 오자! What? 잠깐, 모기야, 너가 그런 거 타는 거 좀 말이 좀 안 되잖아. 이제 한번 모기야! 핏방울로 가자. 얌얌, 미. 2000세계! 어, 잠깐. 어! 어, 어. 안 돼. 미국의 종이접기다! 난 무종이접기 이렇게요. 아, 얌얌마이. 이렇게 죽을 수 없지? 가자! 하! 하! 하하! 어. 뭐야, 저 꼬꼬닥은. 하! 가자. 갈라, 하워드 녀석, 죽어! 준비하지. 어, 오호! 하워드 바보야. 왜, 어, 뭐야, 이 청새치는? 아이, 진짜 이 청새, 오, 상체치! 좀 이상하긴 한데. 병맛, 많은 병맛 게임이에요, 이거. 병맛 게임. 병맛, K, 병맛, 카우, 병, 카우! 잔재치 고위 공격이다!
오, 맛있군. 오, 이게 뭐야? 잠깐, 이거 뭐야? 에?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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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주사기? 주사기는 맞는 거 아프지만 지켜본 거 엄청 재밌어요. 이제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, 잠깐. 저 개구리! 어! 주사기 물, 주사기 소녀. 깜짝! 열, 고무고무 주사기! 뭐, 오, 잠깐, 나비가 왜 나와? 어? 건너의 시작. 이건, 뭐, 산새? 산새가 좀 많이 안 돼요. 어때, 산새가 한번 해볼게요. What? <laughs> 이게 뭐야? 이번 찬새의 진정한 파워를 보여주지. 찬새 한 마리 추가. 가자, 찬새! 이게 뭐 찬새 플러스다. 가자! 찬새 플러스! 찬새 맞으면 죽는다고. <laughs> 어? 귀여운데? 뭐 게임 모드 해볼게요. 게임 모드. 어? 뭐야? 아, 못상. 아, 이거 언제 다 했어? 편해.
이제 되네요. 이제 신가, 뭐, 나비. 나비 왜 나오는지 모르겠다. 일단은, 개꿀맛 공격을 보여줘야겠군요. 이걸 먹으면 맛있답니다. <laughs> 그것만 있으면, 뭐야 이게. 오, 좋은 기회예요. 산새 공격해야겠어요. 산새 공격하면 아프니까요. 산새! 산새 파워! 징징! 가자! 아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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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새 고무고무! 오, 맛있네. 이제 마지막 등장인물은 바오. 마지막 등장인물은 궁금하실 그냥 주사기! 이번에는 엄청나게 따끈따끈하게 군나게 해주겠어. 우억! 우억! 우! 우억! 가자! 따끈 빨리! 따끈따끈! 이제 좀 됐네요. 이제 여기까지.